아직도 오이냉국 끓이실 때 일반 생수 넣어 끓이시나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이것만 있으면 오이냉국 끝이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날씨가 이제 점점 무더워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출근길에 보니까 점심시간에요, 냉면집 앞에 줄 쫙 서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안되겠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도 많이 더우실 텐데 오늘은 이 요리를 꼭 해드려야겠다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 바로 여름에 한 번쯤은 꼭 먹고 지나가야 할 요리입니다. 오이냉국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이냉국 하면은요, 정말 사람마다 집집마다 앞집 옆집마다 레시피가 정말 다르고 레시피가 다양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중에서 아직도 오이냉국 해서 드실 때 마트에 판매하고 있는 냉면 육수, 거기에 식초를 더해 오이냉국 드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나 계실까봐 오늘은 제가 만들어본 오이냉국 중에 가장 맛이 깔끔하고 힘이 나는 오이냉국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 오이냉국 끓이실 때 아직도 조금의 소금이라도 넣지 않고 계신가요? 꼭 넣어주세요. 두 번째, 오이냉국 하실 때 그냥 생수만 넣어서 하시는 거 아니죠? 그러면 맛이 조금 부족하다고요. 자, 그럼 오이냉국 시작해 볼 텐데요. 여러분들께 아주 꿀팁도 알려드릴 겁니다. 집에 먹다 남은 소면 준비해 오세요. 제가 이 영상에서 오이냉국뿐만 아니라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 그런 오이냉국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레시피는요, 물 1리터로 4인 기준이 먹을 수 있는 오이냉국 만들어 볼 텐데요. 냉장고에 넣어뒀던 시원한 생수 1리터를 모두 부어주세요. 꼭 생수로 끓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때 중요한 꿀팁 알려드릴 텐데요. 오이냉국 시원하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바로 얼음을 넣어줘야겠죠? 저는 마트에서 오이를 살 때 이렇게 얼음컵 800원짜리 하나를 구매하는데요. 얼음을 지금 바로 넣으시면 안 돼요. 사오시자마자 바로 냉동실에 넣어놔주세요. 자, 손바닥 쭉 펴보세요. 그리고는 손바닥 크기만한 다시마 한 장을 생수에 넣어주세요. 다시마에는 생수보다 2배 이상 많은 미네랄이 있고요. 또 다시마를 우린 물을 사용하면 은은한 다시마 향과 함께 더욱더 영양적으로 보충할 수 있어요. 자, 이젠 오이를 잡아주세요. 큰 것은요, 한 개 반만 사용을 할 거고요. 작은 오이는 2개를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오이의 쓴맛 제거해 줄 거예요. 앞뒤로 2cm 잘라주세요. 자, 많은 분들이 이 오이의 쓴맛 나는 부분은 이렇게 진한 초록색 부분만 이쪽이라고 생각하셔서 이쪽만 툭 자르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앞뒤에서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번엔 이 오이를 부드럽게 만들어 줄 거예요. 오이 가시 있잖아요. 오이의 가시는 필러로 얇게 벗기셔도 되고요. 또는 저처럼 과도칼로 가볍게 긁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가시 문제 없이 오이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준비한 오이는 3등분으로 썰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 오이를 이제 채 썰어 줄 텐데요. 다이소나 주방 그릇 가게 가셔서 채칼 하나 사오시면 되는데요. 자, 채칼은요, 요렇게 기본적으로 깍대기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밀면 두껍게, 깍대기를 끼고 밀면 얇게 나와요. 오이냉국은 우리가 호로록 호로록 먹을 거기 때문에 얇게 밀어줄 거예요. 눕힌 상태에서 쭉쭉 밀어볼게요. 자, 미실 때는 제가 지금 어떻게 밀어요? 힘있게 착, 착 밀죠. 이렇게 밀면 오이가 아주 반듯하고 힘있게 나와요. 그러니 꼭 장갑 끼시고 밀어주시고요. 반 밀었으면 다시 세워서 쭉쭉 밀어주세요. 자, 오이냉국에 양파도 반 개 한번 넣어볼 텐데요. 꼭지 있는 부분은 꼭 제거하고 아주 얇게 썰어주세요. 칼로 얇게 썰기가 어렵다면 또 일자 채칼이 있어요. 오이와 마찬가지로 밀면 또 얇게 나오니까 일자 채칼로 요렇게 밀어주셔도 돼요. 자, 이제는 마지막 재료인데요. 청양고추, 홍고추 넣어주면 조금 매콤하고 그리고 홍고추로 인해서 색도 예쁘게 살릴 수 있거든요. 자, 꼭지만 똑똑 따 준비해 주시고요. 칼을 이용해 반으로 갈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개수대에 가셔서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손으로 문질러 가며 안에 있는 고추씨들을 제거해 주세요. 자, 사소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개수대에 가셔서 물 틀어놓고 고추씨 씻잖아요. 그러면 고추씨의 매운맛이 저희 코나 요 입안을 좀 찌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담아놓고 고추씨를 씻는 게 맵지 않고 콜록콜록 거리지 않고 쉽게 씻을 수 있어요. 자, 청양고추는 이대로 일자 썰어줄 텐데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밀면서 송송 썰어주시면 되세요. 자, 홍고추는 청양고추와 다르게 어슷 썰어 길쭉길쭉하게 뽑아줄 텐데요. 5시, 11시 방향으로 요렇게 돌려보세요. 그리고는 이대로 일자 썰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길쭉길쭉하게 썰리죠? 오이, 양파, 홍고추, 청양고추 준비 끝났으면은요, 시간 10분에서 15분 지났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마만 건져내주세요. 자, 다시마 우린 물에 오이 모두 넣어주세요. 자, 오이 양이 딱 적당할 거예요. 양파 반 개 넣어주시고요. 홍고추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추 넣어주시고요. 국간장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멸치액젓 요즘 요리할 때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한 큰술 넣어주세요. 다진마늘 반 큰술 넣어주세요. 설탕 2큰술 넣어주세요. 안 달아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과식초 말고 현미식초 또는 양조식초로 5큰술 넣어주세요. 거기에 매실액 2큰술 넣어주시고요. 이젠 정말 중요한 이건 넣어줄 겁니다. 영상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이냉국 하실 때 아직도 조금의 소금이라도 넣지 않고 계신가요? 꼭 넣어주세요. 소금 반 큰술을 넣게 되면 먹고 나서도 굉장히 든든하고 맛은 더욱 좋다고요. 자, 소금을 넣는 이유 이제 설명해 드릴 텐데요. 멸치액젓, 매실액, 국간장 세 가지는 어두운 액체입니다. 넣었을 때 오이냉국 국물이 너무 거무스름해지겠죠. 그래서 부족한 간은 국간장, 액젓, 매실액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의 소금만 넣어주시면 되고요. 오늘 오이냉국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사람들이 잘 모르고 넣지 않는 꽃소금 반 큰술이에요. 자, 오이냉국 시원하고 맛있게 잘 따라 만들어 주셨나요? 이제 우리 하나 빠졌지요? 이 오이냉국을 아주 시원하게 해줄 냉동실 다녀오세요. 사오신 얼음 넣고 맛있게 드시면 되는데요. 얼음 미리 넣으면 안 되겠지요. 꼭 얼음은 드시기 전에 마지막에 넣어서 먹어야 밍밍하지 않고 시원하고 간도 맞고 그렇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우리 잔치국수 육수 우린 다음에 소면만 삶아 딱 넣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죠. 그 잔치국수를 응용한 오이 냉국 소면 만들어 볼 텐데요. 500원 동전 크기 1인분만 딱 잡아주세요. 그리고 끓는 물에 넣어주시고요. 식감 있게 4분간 끓여주세요. 잘 삶아진 소면은 시원한 물에 헹구어주세요. 소면 물기 가볍게 짜주시고요. 시원한 그릇에 옮겨 담은 후에 시원하고 맛있게 만든 오이냉국 국물하고 건더기 듬뿍 넣어주세요. 이제 마트에 파는 냉면 육수 넣어서 오이냉국 만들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 오이냉국으로도 오이냉국 소면으로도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무더운 여름철에 꼭꼭 먹고 넘어가야 할 아주 시원하고 맛있는 오이냉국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레시피대로 오이냉국 만들어 드시면은 맛도 시원함도 아주 극찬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든 오이냉국에 소면도 한번 말아서 드셔보시면은요, 비룡이 오늘 알려준 오이냉국에 왜 소금을 또 넣으라고 했구나 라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한 그릇 먹고 나잖아요. 돼지고기 한 근 먹은 것처럼 굉장히 든든하실 거예요. 정말 너무 맛있고요. 또 매우 시원하고요. 그냥 오이냉국도 와, 지금 여름 맞나요? 정말 춥고 시원하고 맛있고 행복합니다. 사실 이 오이냉국이란 메뉴는요, 레시피가 틀은 거의 같지만 정말 한 끗 차이거든요. 하지만 제가 오이냉국을 매년마다 만들어 먹지만 제가 먹었을 때 이 레시피가 가장 맛있었고 소면을 넣어서 먹어도 맛있었어요.
날씨가 더워 얼음이 점점 녹으면서 간은 밍밍해지고 심심해질 거예요. 그럴 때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소금 한 꼬집 넣고 드셔보세요. 간이 딱딱딱 맞으실 테니까요. 아주 시원한 오이냉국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 부분이 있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꼭 해드세요. 정말 시원하고 맛있으니까요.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